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현재 19,913레벨, 좀 있으면 2만 레벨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2만 레벨에 도달하게 되면은 장신구 이제 마지막 2만 레벨 사신의 반지를 이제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제 결정도 91만 4천 개를 모아놔서 118만 1000개 요거만 모으게 되면은 이걸 해금을 할 수 있어 가지고요. 또 능력이 많이 이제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체력적인 부분을 이제 많이 보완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성장하는 방법부터 해서 어떤 걸 업그레이드 해라 해서 현재 지금 제가 요거 스샷을 좀 찍어 놓을게요. 현재 스샷이 보면은 기본 전투력이랑 이게 다 나와 있는데요. 오늘 조금 얼마나 성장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335정 1326극이고 마력이 99양인데요. 가방 쪽에 있는 거는 가방 쪽에서 보시면은 보석은 오늘 있는 고르디안 해머를 전부 다 써가지고요. 예, 다 써서 에메랄드랑 토파즈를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게 좀 많이 이 지역에 대해서 많이 약합니다. 지금 마이너스 8%, 13% 이렇게 지금 혼돈의 세계 1구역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1구역도 충분히, 다음 구역도 사냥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공격력은 가지고 있는데요. 사신력이 좀 부족해서 이제 저걸 조금 올렸고요. 그 다음에 가방에서 체력 에메랄드를 좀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에메랄드 쪽을 보시면은 거의 다 윗단계 보석들로 더 다 돼 있습니다. 그 다음 18단계 보석들로 거의 다 메워가는데요. 이제 덕분에 그 바람에 체력이 2경 8천조가 돼서 3경에 가까운 체력이 되니까 좀 버티는 것 같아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혼돈의 8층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8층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체력이 딸려 가지고요. 애들이 계속 이런 사태가 또 벌어지네요. 이게 사신 키우기가 많이 이제 수정을 했다고 했는데도 아직도 여전히 이런 버그가 있습니다. 네, 빨리 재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다시 리부팅을 했습니다. 튕겨가지고요. 자, 다시 사신 키우기가 저는 사실 이 정도만 튕겨도 상관없습니다. 하루에 한 두 번 정도만 튕겨도 튕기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하죠. 제가 지금 게임을 지금 유튜브 하면서 게임을 몇 개를 하는데요. 게임을 한 20개, 30개 정도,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거 빼고 매일매일 새로 나온 게임들 해도 튕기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40만 튕겨요. 근데 제가 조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불만을 가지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정도도 정말 다행입니다. 사신이 정말 한 시간에 한 번씩 튕겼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개발자분이 이제 메인 개발자분이 개발하고 나면 밑에 이제 보조 개발자들이 이제 경험이 없는 개발자들이 붙어가지고 이런 실수들이 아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인데요. 안 그러고선 이렇게 튕길 수가 없죠. 자, 혹시 개발자분들이 제 걸 보진 않겠지만 주로 튕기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빠른 이동 부분 있죠. 요 이동하다가 튕기는 부분이랑 영혼의 등불 있죠. 영혼의 등불에서 이 소환 쪽으로 넘어가다 튕기는 거 있고요. 상점 쪽에서 프리미엄이나 이런 게임에서 프리미엄으로 넘어갈 때 튕기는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딱히 튕기는 경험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지금 이 정도면 천만다행입니다. 예전에는 정말 한 시간에 한 번씩 튕겼었어요. 이제 튕긴다 이야기하면은 여기 또 그 사신키우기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 막 저보고 뭐라 합니다. 휴대폰으로 해라. 휴대폰으로 24시간 돌리면 안 튕긴다. 근데 <laughs> 저같이 이제 게임 유튜버들은 휴대폰도 돌리고 있고요. 게임 컴퓨터도 돌리고 있어가지고요. 네, 아무튼 그렇고, 그래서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자, 그 과제 쪽에서 받을 수 있는 거 모두 받고, 그래서 지금 캐릭터 쪽에 지금 내 정보가 아까 찍은 거랑 동일하나 튕기면은 이게 좀 사라지는 게 있어가지고요. 예, 똑같네요. 그래서 제가 사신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올리고 있었고요. 오늘은 또 알려주신 거죠. 아, 참, 길드에서 이 상점에서 여기서 있는 보시면 알지만 이 고르디안 조각 꼭 구매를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부분도 또 제 댓글을 달아주신 유저분이 알려주신 거고요. 저는 영혼의 등불 이 부분에서 보시면은 원래 이제 필요한 거 마력 체력만 올렸습니다. 마력 체력 부분만 강화를 했었는데 체력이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유저분들이 알려주신 게 이제 여기 이제 아래서부터 전부 다 강화를 다 해라. 네. 강화를 다 해라 라고 하셔가지고요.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다 해서 요거 이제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요거를 다 강화하게 되면은 뭔가 엄청 세지겠죠. 오늘부터 요거를 조금씩 다 요것도 10 강화했던 게 마력 체력 때문에 우선적으로 했던 겁니다. 얘는 보면 사신타 데미지 획득 경험치 골드라 중요하지 않아 가지고 요걸 안 했었는데요. 오늘은 요런 것들을 하면은 데미지가 얼마가 오르는 거야? 1% 오르고, 예, 거의 뭐 1.7%씩 뭐 이렇게 오르는데, 이게 쌓이면 굉장히 큰 수치가 된다고 하니까요. 네, 요것들을 전부 다, 네, 10레벨을 다 최대 레벨, 아, 얘는 최대 레벨이구나. 일괄 등록 강화. 그리고 요것도 일괄 등록 강화. 이런 식으로 해서 얘들 등불 레벨업을 여태까지 안 시켰었습니다. <laughs> 네, 일괄 등록, 어? 아, 이건 최대 레벨이구나. 아우, 헷갈려. 아, 이 조그만 것들을 렙업 시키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잠깐만, 강화 이거 맞나? 이렇게 강화하는 거 맞죠? 저 혹시나 실수하고 있나 싶어서. 일괄 등록 강화. 네, 이런 식으로. 강화는 금방 할 수 있겠네요. 예, 일괄 등록 강화. 근데 이게 5짜리를 강화시키면 안 됩니다. 이 5짜리는 또 저 6을 또 만들어야 돼서 6 만들고 7 만들어야 돼가지고요. 네. 이건 9레벨 됐네? 뭐가 부족했나? 이렇게 해도 되나? 아, 경험치 초과된다. 요건 다음에 올려야겠네요. 이거를 3짜리까지. 네, 3짜리까지. 일괄 등록. 와, 이거 헷갈린다. 너무 많아가지고요. 네, 일괄 등록. 이제 없다. 4짜리까지 해야 되나? 강화를 몇부터 하더라? 5부터 하죠. 4까지 안 하고 4까지 일괄 합성, 일괄 합성. 그쵸. 5부터 합성이지 않나요? 5부터 6, 7을 만드니까 4까지는 갈아 넣어야죠. 아, 이거 헷갈렸다. 어휴, 예, 여러분들 보고 있는데도 제가, 예, 이거 안 되네. 4짜리도 다 없나? 4짜리도 지금 다 썼나 봅니다. 4짜리 없네요. 그러면은 5짜리는 6을 만들어야겠죠? 5짜리는 하나도 없고요. 5짜리는 2개밖에 없네. 그리고 6짜리는 하나밖에 없고 다 없네? 이번에 뽑기가 별로 안 좋았나? 제가 조금 전에 뽑기를 했었거든요. 등불 과제에서 요거 30개씩 받고, 네, 업적이 많네요. 소환을 들어와서 다시 소환을 하겠습니다. 헷갈려. 어우, 많이 헷갈립니다, 이거. <laughs> 왜냐하면 또 다른 거에 비해서 UI가 비슷한 건가 작은 건가 잘 모르겠어요. 잘 안 보이네, 이게 작아가지고. 네, 8장. 이거 아마 다 소환하면은 밑에서부터 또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마 이게 조금씩 조금씩 모인 것들이 굉장히 크게, 예, 제한테 크게 이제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이게 이 카드 자체가 워낙, 예, 능력치를 많이 올려주다 보니까요. 자, 밑에서부터 10, 10, 10, 10, 10, 10, 10, 안 된 거, 안 된 거. 10, 10, 10, 10, 19, 요거. 일괄 등록 강화하기. 10 됐고, 그 다음에 일괄 등록 10, 그 다음에 일괄 등록 10. 별 하나짜리 끝이 났고, 두 개짜리도 여기까지 했고요. 와, 일괄 등록 10. 미리미리 좀 해둘까? 아우, 헷갈려. 7밖에 안 됐어. 이제 없나?
쟤는 왜 7밖에 안 됐지? 일괄 등록. 네, 10. 그 다음, 이것도 10. 2짜리도 10 다 끝났네요. 그쵸? 2짜리도 10 다 끝나고, 이제 3짜리 10 만들고 있습니다. 3짜리 10. 네. 3짜리 일괄 등록. 방금 4짜리 들어갔구나. 10. 일괄 등록. 10. 이제 없나? 아, 이제 없네요. 이제 지금 3짜리도 아직 다 10 못 만들었지만 3짜리 빨리 10 만들고요. 4짜리는, 예, 방금 썼고, 5짜리는 1이 있나? 5짜리 하나도 안 나왔나? 와, 5짜리가 안 나왔나 봅니다. 5짜리도 없고, 6짜리도 하나, 6짜리도 하나뿐이고, 7짜리는, 예, 미보유. 현재 미보유 이거 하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과제를 또 12개 또 주네. 네, 이건 또, 계속 이렇게 주니까 이걸 또 계속 또 반복해야 되네요. 확인. 한번 소환. 오늘 전투력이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이 생각보다 이 강화를 많이 해가지고. 근데 나오는 거 보면은 별 등급이 진짜 낮아요. 둘, 셋, 둘, 셋, 뭐 이런 거 이렇게 나오니까, 예, 위쪽으로 진짜 올려서 위에 거 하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없죠. 네, 하나, 하나, 5짜리가 강화하기, 일괄 등록. 아, 일괄 등록이 강화가 아니라 합성을 해야죠. 일괄 등록. 아, 없네. 없네. 5짜리가 지금 하나밖에 없네요. 밑에서 강화하던 거 마저 해야 되겠습니다. 강화, 일괄 등록. 아, 많이 들어간다. 많이도 먹는다. 많이도 먹어. 와, 일괄 등록. 네. 7이네요. 요까지네. 자, 과제 또 3개 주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쪽에 와서 능력치를 보겠습니다. 얼마나 올랐을까요? 우와, 기본 전투력이 355에서 500정이 됐고요. 종합 전투력이 1300에서 1800격이 됐습니다. 물리공격력이 엄청 증가했고, 마력이 99양에서 113양이니까 14양 정도 올란 거죠. 그쵸? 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요. 체력이 3경. 와, 이제 체력이 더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더 이동해야 되겠네. 혼돈의 8, 9, 19역 가볼까요? 아이씨, 또 죽으면 안 되는데. 왜냐면 체력이 지금 절반 이상 있어서, 일단 19역. 그쵸? 또 가서 죽으면, 19역. 예, 19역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자, 19역에서 사냥이, 충분히 사냥은 가능한데, 이 체력이 버텨야 됩니다. 체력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아유, 지금 공격력은 높은데 여전히 체력적인 부분이 문제가 있긴 한데요. 사냥에 충분히 문제가 없습니다. 더 높아지는 건 좀 욕심일 것 같고요. 일단 오늘 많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혼돈의 1층 19역. 야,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 저 엄청 강해졌는데요?
지금 사냥, 이 체력 따는 거 보니까, 사냥이랑 체력 딴 거 보니까 지금 굉장히, 네, 많이 오른 것 같고, 신수도 지금 화로에 넣어가지고요. 화로에 연료 넣고 보상, 와, 보상 많이 받았다. 그동안 좀 안 했어가지고요. 레벨 증가 쭉 시키고, 이것도 쭉, 아, 휴식 중이네? 아, 이 뭐야. 아, 이거, 바보. 아, 여러분, 이거, 이게, 아, 프리미엄이래. 아, 이거 자꾸 용의 불꽃이 자꾸 까먹어가지고요. 예, 아, 15만원치 사겠습니다. 야, 신수들 어디, 빨리 나와. 아이, 회복. 아, 이 녀석들 자고 있었네, 이 똥강아지들. 아, <laughs> 참. 네, 회복시켰습니다. 아, 이 똥강아지들이 자고 있는 줄 몰랐습니다. 나와, 나와, 이 녀석들아. 어? 어디 있는 거야? 어? 했는데? 똥강아지들이 왜 안 보이지? 응? 원래 강아지들이 안 보이나? 강아지들이 다 어디 갔죠? 이상하네. 신수 쪽에 강아지가 보여야 되는데 동행 중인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버그인가? 아이, 괜히 강아지 없으니까 불안하다. 잠시만요. 이 강아지들 워프하면 나올라나? 한번 워프해서 강아지들 나오나 볼게요. 아니, 이거 이런 버그가 있으면 어떡해요. 아, 언제 나오네. 아이, 참. 버그, 이런 버그도 좀 빨리 고쳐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버그 키우기, 이거 정말 사신 키우기가 아니라 버그 키우기잖아요. 네, 아무튼 오늘 능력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기분이 좋고요. 꾸준히 성장하게 하고 업그레이드도 해가지고 지금 신 1등급도 지금 이만큼 많이 모아뒀습니다. 2만 레벨 되면 반지 지금 2만 레벨 코앞입니다. 2만 레벨 되면 또 기념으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사신 키우기에서 정말 댓글로 도움 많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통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A게임TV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